그리고 중요한 게 빨간 모자죠? 모자 재창조해버려 그냥. 바꿔치기! 와, 똑같아 똑같아. 감쪽 같아 그냥. 와, 나 지금 등에 있는 거 내가 그린 건 줄 알았어. 깜짝 놀람. 아까랑 똑같아서. Horsteal. 루브르의 모나리자를 노리는 도둑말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내 다리와 목을 따로 조작하는 물리 액션으로 삼엄한 미술관을 뚫고 명화를 훔치세요. 좋은 예술가는 베끼고 훌륭한 예술가는 훔친다. 파블로 피카소. 좋은 말은 베끼고 훌륭한 말은 훔친다. 명언이네요. 머리 조종하기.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잠깐만. 늘어난다고 이게? 머리가 늘어날 수 있는 거임? 뭐지? 머리를 파괴하래. 머리를 조종해 문을 파괴하세요. 얍. <laughs> 다리를 정렬하고 키를 홀딩하면 더 잘 달릴 수 있습니다. 아니 다리가 지금 <laughs> 머리 왜 이렇게 길어? 잠깐만. 어? 어? 다 함께 눌러야 돼? 가자! 1이야! <laughs> 오, 은신처, 노트북, 미술관 습격, 말 강화, 은신처 구매, 연습장, 그림, 타자, 달리기. 가까이 다가가서 F를 눌러보세요. 오, 돈이다! 돈이다! 뭘 해야 되지? 노트북을 한번 봐볼까? 오케이. 노트북 하나 보는 것도 빡세다. 우와, 이 뭐야? 업그레이드. 쾌속 연장, 목 늘어나는 속도가 증가합니다. 점프 높이 증가, 이동 속도 증가, 머리 회전 속도 증가? <laughs> 은신처, 기본 벙커. 말 하나가 겨우 지낼 수 있는 벙커입니다. 기본적인 훈련 시설이 존재합니다. 미술관까지 트럭으로 이동합니다. 고급 주택, 우와. 프라이빗 아일랜드, 우와. 돈을 빨리 벌어야겠는데? 미술관 습격? 바로 한번 가볼까 그냥? 몬드리안 미술관. 직선과 원색의 조화, 현대 추상 미술의 거장 몬드리안의 미술관입니다. 습격! 긴장하세요 몬드리안 씨. <laughs> 제가 이렇게 달려갑니다잉. 빨강, 파랑, 노랑의 구성 2. 제한시간 240초? 그림을 유사하게 그릴수록 경찰이 늦게 출동해요. 그림 그리고 해킹해서 바꿔치고 도망치기? 벌써 시작했어. 지금 선부터 그려야겠지? 검은색을 묻혀가지고 왼쪽에 살짝 직선. 아, 진짜 개어려운데 이거? 자, 오케이. 왜 점점 내려가지 유사도가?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잖아. 똑같은데? 빨간색 여기 칠해. 쫙 칠해. 빨간색만 칠해도 절반은 먹고 간다. 아이씨, 1분도 안 남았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칠하자.
아, 노란색도 칠해야 되는데? 노란색은 어디지? 볼 시간이 없는데? 노란색 아무데나 칠해 그냥. 여긴가? 여기 아닌가? 유사도가 떨어지는데? 잠깐만, 그만, 그만 칠해, 그만 칠해. <laughs> 2초, 2초, 1초, 1초. 개 어려워. 미션 실패? 왜요? 여기서 그림을 잘 보고 그냥 기억으로 해야겠다. 오케이, 감 잡았어. 와, 빨간색만 칠했는데 유사도 50% 넘어가는 거 뭐임? 밑에도 칠해야겠다. 진짜 와이퍼야 뭐야 미친. <laughs> 유사도가 점점 내려가는 건 기분 탓인가? 자, 그만하자. 종료해, 종료해. 그냥 호다닥 도망가. 400초를 벌었어? <laughs> 아니, 목이 존나 길어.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떻게 해야 하는데? 비밀번호 뭔드래? 아니, 쳐야 돼, 이것도? 아, 미친. 좀 더 늘려. M 쳤어, M 쳤어. N, N, N. 5분이나 남았어. 침착히. 침착해, 침착해. 열었어, 열었어. 미술관에 명화를 훔치고 말 거야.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답답해 뒤지겠네. 이제 이거 어떻게? 바꿔치기. <laughs> 아휴, 아휴, 짐 빠져. 아휴. 뭐야? 경찰? <laughs> 이렇게 발랄하게. 오, 됐다, 됐다. 도착했다. 미술품 도난당하다. 오늘 몬드리안 미술관에서 15,000달러 정도의 손해가 발생하였다. 도난당한 그림, 도둑의 그림. 야, 잘 그렸는데? 나 재능 있다. 업그레이드 해볼까? 목 늘어나는 속도, 점프, 이동속도. 아, 이동속도 할까? 이동속도 하나 하고 회전 속도를 늘릴까? 바로 다음 베르메스 미술관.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의 화가 요하네스 베르메스의 걸작들을 한자리에 모은 미술관입니다. 가자. 인생 역전 가자. 야, 이거 어떻게 <laughs> 그리냐? 일단 노란색을 위아래로 쳐바르고. 아, 잠깐만, 이런 말할 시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 칠해 일단. 아, 배경이 검은색이네? 잠깐만. 그럼 검은색 먼저 칠했어야 됐나? 이렇게 이렇게 와이퍼처럼 칠하고 싹싹. 유사도 벌써 50%. 됐어, 됐어. 가만히 있어. 70만 넘으면 될 것 같긴 하던데 아까 보니까.
입술만, 입술만. 루즈는 발라야 될 거 아니야. 10초, 10초. 어머! 어머, 어머. 루즈 발랐어, 발랐어. 멈춰. 어머, 힘든 거. 아이고. 오케이, J 눌렀고. 아, 조작법 개어렵네. 오케이, E, S. S만 누르면 돼. 이 주둥이 닿는 부분이 눌리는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바꿔치기? <laughs> 아, 진짜 볼품없네. 오케이. 이번엔 경찰이 치킨이야. 와, 드디어 말답게 달린다. 점프! 하하하하하. 미술품 도난당하다. <laughs> 그림 개웃기네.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가 도난당했으며 3만 달러 정도의 손해가 발생하였다. 와, 돈방석이다. 은신처 사면 뭐가 있었지? 아, 은신처 사면 그냥 상급 훈련시설이랑 고급 SUV 탈 수 있는 게 다인가 봐. 습격 또 해. <laughs> 빨간 모자를 쓴 소녀? 일단 노란색 싹 다 칠해. 됐어, 됐어. 파란색, 파란색. 그래도 59? 중요한 게 빨간 모자죠? 빨간 모자를 쓴 소녀니까? 모자 재창조해버려 그냥. 대충 모자 같아 보이면 돼. 그리고 머리카락. 유사도 70? 미쳤다. 내 걸작이다. 내 인생 명화다 이거. 머리카락까지 칠해주면은, 그리고 립스틱, 립스틱! 제일 중요한 거. 루즈를 발라야지. 하나 콕 찍어. 그만해. 욕심 부리지 마. 바꿔치기! 와, 똑같아, 똑같아. 감쪽 같아 그냥. 몇 분이야? 4분? <laughs> 아이씨, 개껌이네. 걍 깼네. 와, 나 지금 등에 있는 거 내가 그린 건 줄 알았어. 깜짝 놀람. 아까랑 똑같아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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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훔쳤다, 훔쳤다. 얼마야 이거? 18,000달러. 예르. 예르다, 예르. 최대 레벨 2. 점프 하나 업그레이드 하자. 한 번 더 가. 베르메스? 그냥 눈 감고도 그리죠. <laughs> 너무 어려워. <laughs> 아이고. 비슷해. 겁나 잘해 그냥. 아, 눈부셔. <laughs> 아우, 이 뭐야 이거. 와, 지렸다. 완료. 멀리서 봐도 우와, 이미 훔친 거 아니야?
아, H는 왜 쳐눌러? 아우, 그냥! 늘려, 내려, 늘려, 오른쪽. 아우! 족! 족 같네, 그냥. 펭귄들아, 기다려. 내가 간다. 하하하하하하. 예. 18,000달러. 델프스 풍경. 아, 진짜, 진짜 비슷한데? 진짜 잘했는데? 아, 최대 레벨 왜 이렇게 낮아? 다 찍어도 되겠다. 이제 7만 달러를 모아야 레벨업이 되는 건가? 베르메스 다 했구나. 다음 뭉크. 절규로 잘 알려진 표현주의 화가 에드바르 뭉크의 강렬한 감정과 색채가 담긴 대표작들을 한자리에 모은 미술관입니다. 어쩔, 바로 습격. 후. 아, 됐다. 45,000달러. 이제 내 집 마련. 아, 안 보이잖아. <laughs> 좀 치워봐. 비켜봐. 돈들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laughs> 고급주택. 어디가 버튼이지? 구매. 구매 어딨어, 구매. 샀다. 은신처 다음은 얼마야? 30만? 고흐. 강렬한 색채와 거친 붓터치로 사랑받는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대표작과 생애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미술관입니다. 빈센트 깜고흐로 가자. 별이 빛나는 밤. 와씨, 어렵네? <laughs> 스킬 장난 아니다. 아니, 별이 빛날 수 있나 지금? 아니, 저 위쪽에 칠하고 싶은데. 끝내, 끝내. 뭐야, 그래도 5분이야? 아, 똑같네. 빈센트. 아, 뒤집어져 있잖아. 아, 샤갈. 여긴가? 여긴가? 어두워. 아니, 뭘 그렇게 많이 쳐. 와, 이번엔 길이 어디야? 목 집어넣어, 목 집어넣어. 저기 지나가야 돼. 짜자자자자, 짜자자, 짜, 짜자, 짜. 아니, 지나갑니다. 목 넣고, 목 더 넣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이거 어떻게 나가냐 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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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훔쳐서. <laughs> 별 없는 밤 선물해드리고 갑니다. 빈센트 깜고흐. <laughs> Easy peasy. 깜고흐가 다 가져간다. 고흐, 일로와. 아몬드 나무? 야, 뭐야, 파란색만 칠하면 훔칠 수 있겠다. 파란색만 칠하고 한번 훔쳐봐. 다 했다, 다 했다. 다 칠했다. 5초. 오케이. 파란색만 <laughs> 가지고 그냥 훔쳐. 6분이나 얻었어? 에이, 눈 감고도 하겠다, 야. 아, 눈에 뭐 들어갔어.
야, 이제 시점 변환 안 해도 막 하겠다. 아니야, 취소! 5분이나 남았죠? 아우, 뭔 와이어. 궁금한 이야기 와이 나가. 아우, 아우, 5는 왜 줘? 아우, 씨. 아이, 뭔 고급, 고고급 이지랄. 아몬드 나무 65,000달러. <laughs> 이 그림 너무 그냥 꽃만 빼갔는데? 고 마지막 고흐다. 빨간색에 초록색. 와와와와와우 와우 됐어. <laughs> 아니, 이렇게 그리는데 64% 나온다고? 어우, 너무 잘해, 너무 잘해. G, G. 오케이, 오케이. G, O. O 눈앞에 있고. 오케이. 아우, 방구? <laughs> 방구가 왜 나와? 얼마야, 얼마야? 오, 9천, 야, 야. <laughs> 아니, 여기 밖에 돈 떨어지는 거 뭐임? 9만 달러? 얼마 있어? 23만 원? 아, 아직도 못 사? 한 번 더 하면 살 수 있겠다. 모네. 빛과 세계의 순간을 포착한 인상주의 화가 클로드 모네의 대표작 인상, 해돋이를 비롯한 작품들을 한자리에 모은 미술관입니다. 습격! 어쩔 습격! 9만 달러. 양산을 쓴 여인을 납치했다. 어씨, 앞이 안 보이지 않냐? 비켜라. 그러면 은신처 구매! 30만 달러. 와우. 프라이빗 아일랜드로 간다. 우왕 우왕 우왕. 이제 뭐 해야 돼? 돈이 남아돌아. 그냥 훔치면 돼? 루브르 박물관 가면 돼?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박물관 중 하나로 방대한 예술 컬렉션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대표작 모나리자를 비롯해 시대를 아우르는 걸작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씨, 미친. 개어렵네? 여기에 하나 있고 저쪽에도 노란색 조금 칠하고. 어머나! 아, 뭘 할 그게 시간이 안 되는데? 손, 손, 손? 손. 오케이. 46%밖에 못했어. 너무 어렵게 생겼어. <laughs> 아, 훔칠 수 있나? 어, 웬일로 똑바로 있네? 비밀번호가 더럽게 <laughs> 어렵네, 미친. 오? 띄어쓰기? 어머, 어머, 너가 뛰면 안 돼. <laughs> 네가 뛰는 거 아니야. 오케이, D하고 A. 아이, 뭐 DQ는 무슨. 와씨, 에임 정확도 봐.
<laughs> 잠깐만. 뭐였지? 저게 뭐람? 달려, 달려! 달려! 어이! 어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비켜! 어메! 아이고, 아, 아이씨. 다 왔어, 다 왔어. 30초? 이거 어떻게 넘지? 어? 아. <laughs> 아니, 여기를 어떻게 넘어가? 뭐야, 이게? 나 진짜 잘 그렸는데 한 번만 봐주면 안 되냐? 아, 안 해. <laughs>